심현섭, 조선의 사랑꾼에서 깜짝 결혼 발표. 결혼식 준비 비하인드 공개? 54세의 노총각 개그맨 심현섭, 그가 왜 갑자기 결혼을 발표했을까? 그가 조선의 사랑꾼에서 공개한 결혼의 비밀, 그 이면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 그저 예능의 한 장면으로 치부할 수 없는 그 이상의 의미가 담겨있는 이 결혼 발표의 배경을 파헤쳐본다. 심현섭과 그의 여자친구는 11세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며 서로의 사랑을 키워왔다. 하지만 그들의 결혼 발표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다가왔다. 바로 잔치국수였다. 잔치국수는 한국에서 결혼식 후 대개 제공되는 음식이다. 그러나 왜 하필 이 음식이 결혼의 신호탄이 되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이를 단순히 음식을 통한 재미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국수 한 그릇 속에 심현섭의 깊은 의미가 숨어있다. MC 김국진은 이 잔치국수 두 사람이 준비한 거잖아. 무슨 의미야? 라고 묻는다. 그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을 넘어서 방송에 등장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리게 만들었다. 결혼을 예고하는 이 음식이 과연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 국수를 먹고 결혼을 한다는 말을 떠올려보자. 결혼식을 하기 전에 미리 국수를 먹는 것은 한국의 전통적인 의미에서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의미를 지닌다. 그래서 심현섭과 그의 여자친구가 잔치국수를 준비한 것은 그들의 결혼을 예고하는 신호였을 것이다. 그러나 왜 이렇게 대중의 예상보다 훨씬 더 기이한 방식으로 결혼을 발표했을까? 그의 선택은 그 자체로 의문을 자아낸다. 심현섭의 결혼 결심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의 층이 숨어있다. 그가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단순히 사랑을 위한 것이었을까? 아니면 그 이면에 숨겨진 깊은 불안과 부담감이 그를 이렇게 결정을 내리게 만든 것일까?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그는 반드시 직면해야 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을 것이다. 54세라는 나이에 11세 연하와의 결혼은 당연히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 나이 차이, 사회적 인식, 그리고 나아가 결혼 후의 삶에 대한 의문과 불안은 그가 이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큰 고민이었을 것이다. 결혼 후 그가 가족과의 관계에서 겪을 변화와 그가 지닌 이미지에 대한 불안감 역시 그를 괴롭혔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그가 속한 대가족, 즉 구남매가 한자리에 모이는 상황은 그에게 많은 압박감을 안겼을 것이다. 이런 복잡한 감정들 속에서 심현섭은 대중에게 자신의 결혼을 발표하는 순간까지 숨겨온 내면의 갈등을 풀어내야 했다. 방송에서 여자친구는 심현섭의 가족에 대한 부담감을 묻는 질문에 웃으며 대답하지만 그 대답 속에는 그가 느꼈을 불안감이 어렴풋이 담겨있다.
여자친구는 심현섭의 대가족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겠다고 말하지만 그가 그런 대가족 속에서 진정으로 편안함을 느꼈을지는 의문이다. 이 부분에서 심현섭이 가족이라는 존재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지에 대한 힌트를 찾을 수 있다. 그는 가족이라는 울타리 속에서 느끼는 부담감을 무의식적으로 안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가 이 부담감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순간이다. 바로 그가 여자친구와 함께 있을 때의 모습에서 엿볼 수 있다. 두 사람은 긴장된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며 웃음을 잃지 않는다. 이는 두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신뢰의 깊이를 말해준다. 심현섭은 여자친구를 통해 가족 외의 세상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의 여자친구가 보여주는 미소와 평온함 속에서 그가 느꼈을 부담감과 불안감을 일부러 감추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그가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단순히 사랑에 빠졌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 사랑을 통해 그는 자신의 불안감과 부담을 극복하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것은 아니다. 심현섭이 여자친구와 함께 느꼈던 그 평온한 순간은 갑작스러운 전화 한 통으로 깨지게 된다. 바로 심혜진의 전화다. 심혜진, 그의 고모가 전화를 걸어오면서 상황은 급변한다. 이 순간은 단순한 전화가 아니라 그의 결혼 준비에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를 암시하는 듯하다. 전화 한 통이 가져온 긴장감은 심현섭의 결혼 준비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숨어 있음을 암시한다. 심혜진의 전화는 단순한 인사나 정보 전달의 차원을 넘어 그가 숨기고 있던 부담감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 이 전화가 가져온 변화는 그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직면해야 했던 가족과 자아 사이의 갈등을 더욱 부각시키는 역할을 한다. 결혼식 준비라는 것 자체가 그런 갈등과 맞닥뜨리는 순간의 연속이기 때문이다. 이 순간 심현섭은 그가 결혼을 통해 넘어서려 했던 모든 부담과 불안을 다시 한번 직면하게 된다. 그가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단순한 사랑 이상의 무엇을 찾아가려는 여정이었을 것이다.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내리기까지 그가 겪은 내면의 싸움은 결코 간단한 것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다. 심혜진의 전화는 그에게 있어 결혼 준비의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하는 듯하다. 전화 한 통에 가득 찬 긴장감 속에서 심현섭은 가족이라는 존재의 깊은 의미와 그 부담을 다시 한번 떠안게 된다.
그리고 그가 결혼을 결심한 순간 그가 감추고 싶었던 여러 감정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한다. 심현섭의 결혼 발표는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인 결정을 넘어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공개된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가 결혼을 발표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사랑을 공개한 것만으로 끝날까? 아니면 그 이면에 숨겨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복잡한 감정들이 얽혀있는 것일까? 그의 결혼 발표가 이루어진 예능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은 결혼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이야기를 풀어내는 프로그램이다. 그 속에서 심현섭은 웃음과 진지함이 결합된 인물로 자신의 결혼 이야기를 전하며 사랑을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했다. 하지만 그가 결혼을 발표한 순간 그는 그 이상의 무언가를 숨기고 있었다. 결혼 준비가 아닌 그 준비의 과정 속에서 겪은 감정의 변화와 갈등, 그리고 그가 가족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압박감이 그를 더욱 긴장하게 만든 것일지도 모른다. 결혼 발표 이후 심현섭의 팬들과 대중은 그가 결혼을 어떤 방식으로 치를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다. 그의 결혼식은 전통적일까? 아니면 새로운 스타일을 추구할까? 어떤 결혼식을 준비할지에 대한 상상은 그 자체로 흥미롭다. 심현섭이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결혼을 발표한 이유는 바로 이러한 궁금증을 유발하기 위한 것이었을 것이다. 그가 어떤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을지, 어떤 방식으로 결혼을 치를지에 대한 논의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심현섭이 이번 결혼 발표를 통해 사랑과 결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가 결혼을 발표한 방식과 그 과정 속에서 보여준 진심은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리고 그가 준비한 결혼식은 단순한 결혼식이 아닐 것이다. 그 모든 과정 속에 숨겨진 감정의 깊이와 그의 진심이 드러날 때 그 순간은 더욱 특별해질 것이다. 결혼을 발표한 그 순간 심현섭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사랑의 진정성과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된다. 그리고 그가 준비한 결혼식은 우리에게 또 다른 놀라움을 선사할 것이다. 심현섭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개인적인 소식이 아니었다. 그가 공개한 결혼 계획은 방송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전반에 걸쳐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언론의 반응 역시 예상보다 더욱 뜨겁고 그 어느 때보다 더 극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가 54세의 나이에 11세 연하와 결혼을 결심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격적이었고 이 소식은 다양한 해석과 예상치 못한 반응을 이끌어냈다. 기자들과 대중은 이 결혼 발표를 두고 다양한 의문과 논란을 일으켰다. 먼저 일부 언론은 심현섭의 결혼 발표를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봤다. 그들이 지적한 점은 바로 나이 차이와 가족 간의 갈등이었다.
54세와 11세 연하의 결혼이라는 사실은 일부 대중에게 불편함을 안겨주었고 그 차이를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문제들이 언급되었다. 한 신문에서는 심현섭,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과연 진심일까? 라는 제목으로 그가 결혼을 발표한 시점과 그가 속한 대가족의 분위기를 끌어내며 논란을 일으켰다. 특히 심현섭의 가족에 대한 부담과 그가 결혼을 발표한 배경을 집중적으로 파헤쳤다. 결혼 후 그의 가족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그리고 대가족 내에서 그의 결혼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점을 지적하며 심현섭이 겪을 수 있는 갈등을 예고했다. 또 다른 논란의 중심은 심현섭이 결혼 발표를 위해 잔치국수를 준비한 부분이었다. 언론에서는 이 부분을 의도적인 신호로 해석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등장한 잔치국수의 장면이 단순히 결혼을 위한 의례적인 음식이 아니라 결혼을 예고하는 메시지로 읽혔다. 잔치국수라는 음식이 과연 결혼 발표에 적합한가? 라는 질문이 쏟아지기도 했다. 일부 기자는 잔치국수, 결혼의 의미를 더 드러내려는 의도? 라며 그 음식 선택에 숨겨진 의미와 의도를 분석하기 시작했다. 잔치국수가 전통적인 결혼식 후 음식을 의미한다는 점을 들어 결혼 발표가 불필요하게 극적이었다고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었다. 반면 긍정적인 반응도 적지 않았다. 많은 기자들은 심현섭이 결혼을 발표한 방식에 대해 그의 용기와 진심을 느낄 수 있다며 그의 결정을 존중하는 목소리를 냈다. 특히 그가 결혼을 발표한 방식이 예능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그의 진지함과 불안감을 숨기지 않으려는 노력에 주목했다. 한 매체는 심현섭 결혼을 통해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사랑을 넘어서 진정한 삶의 변화를 향한 의지라며 그의 결혼 발표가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자신을 진지하게 돌아보고 삶의 변화를 원했던 결정임을 강조했다. 언론의 반응 외에도 대중은 심현섭의 결혼 발표에 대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소셜미디어와 포털 사이트에서는 그의 결혼 발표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다. 결혼 발표 너무 갑작스럽지 않나? 는 비판적인 의견도 있었지만 심현섭이 사랑을 찾아가려는 모습이 멋지다는 응원의 메시지도 많았다. 특히 심현섭의 결혼 발표가 단순한 뉴스거리가 아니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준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라는 예측이 많았다. 결혼이라는 중요한 결정을 공개적으로 발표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큰 용기가 필요하다. 심현섭은 그 용기를 방송을 통해 공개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선택했다. 그가 결혼을 발표한 방식은 단순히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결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 순간이었다.
그로 인해 그는 결혼 발표라는 순간을 통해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로 인해 그는 더욱 주목받게 되었다. 결국 심현섭의 결혼 발표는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사랑을 추구하고 결혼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었다. 그가 선택한 방식은 일부에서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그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분명하고 강력했다. 심현섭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개인적인 일화가 아니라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는 결혼 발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순간이었으며 앞으로의 그의 결혼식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을 것이다.